좋았어. 바나나조부터 시작해볼까? 얜 웃음 담당이니까 당연히 표지에 나와줘야지. 쓸만한 사진도 많을 거야. 엄청 자주 올리던데? 뭐로 할까? 뒤로 넘기 시간?
뒤로 넘기 시간. 하나, 둘, 셋. 뒤로 넘기 시간. 다시 하나, 둘, 셋. 좋아. 뒤로 넘기 시간 이번엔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짜잔.
에이, 생각보다 많이 약하잖아. 아, 이게 좋겠다. 바나나 버네너.
나는 바나나.
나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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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띠비리디디디. 나는 바나나.
나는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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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나는 바나나. 예.
보기 민망하네. 아, 제발 줘. 멀쩡한 애로 보이는 걸로 하나만 부탁해. 안 돼. 이건 좀 달라 보인다. 바나나조의 방과후 이야기.
아들아, 네가 이해하기엔 좀 힘들겠지만 네 엄마랑 난 서로 좀 거리를 두기로 했단다.
그래도 너한테 달라지는 건 없을 거야. 이건 엄마 아빠의 문제니까.
아들아,
우리 갈라선다.
우리 갈라선다.
가만 보면 얘도 취향이 참 한결같아. 아, 이거 좋다. 바나나조의 몸짱 만들기. 운동하는 모습은 언제 봐도 멋지지.
바나나조의 몸짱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폭탄 폭발, 자막 나가고 제3권 근육. 띵가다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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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가. 자, 먼저 벤치프레스부터 시작하죠. 이렇게 누운 다음에 야, 이런 경우는 절대 피해야겠죠? 역기를 들 때는 주위에 도와줄 친구들이 꼭 있어야 합니다. 오기로 약속했는데 안 오네요. 아직 이럴 때 어떻게 빠져나갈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역기를 옆으로 눕히면 이렇게 될 게 뻔합니다. 다시 옆으로 굴러서 역기를 괜찮아요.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게요.
오, 내 살.
와, 군살은 확실히 빠졌네. 이런 삽질하는 영상이 좀 잘 먹히긴 하지. 그래도 뭔가 쓸만한 게 있을 텐데. 이거다. 이때 진짜 웃겼는데.
야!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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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엘모어 플러스 페이지로 가봐야겠다. 이건 짠해서 도저히 못 보겠어.
지금은 새벽 5시예요. 아빠가 일어나서 출근하기 직전이죠. 제가 계단 바닥에 스케이트보드를 두었습니다. 쉬, 어떻게 되는지 보시죠. 아, 내 카메라!
여보, 도둑이에요, 도둑! 경찰이죠? 도둑이 들었어요. 네, 위험한 흉기를 들었고 힙한 모자를 썼어요. 빨리 와주세요.
아빠, 저예요. 몰래 카메라예요. 토비아스한테 딱 걸렸죠. <laughs> 지금까지 토비아스의 몰래 카메라. 야! <laughs> 손님, 이런 게 웃긴 거죠?
아니, 하나도 안 웃겨.
그러죠? 이건 진짜 웃길 거다. 웬만한 종이보다 네 배가 더 많이 접히잖아. 맞아, 나하곤 상대가 안 되겠다. 난 완전 통뼈인데. 보잘것없는 평민아. 괘씸한 평민, 깡통 로봇. 무식하면 그 입 다물라. 엄마 방 방향제 냄새가 나. 가만한다. <laughs> 예!
이런 건 멋진 게 아니라 못된 거지.
뭔 소리야, 상남자한테. 내가 연 파티는 학교의 전설로 남아있다고.
토비아스! 너희 학교 꼬맹이들 또 왔으니까 얼른 나와봐.
얘들아, 얘들아, 파티 완전 재밌고 신나. 우후!
예.
신난다.
얘들아, 내가 창문 밖으로 TV 던질 거다.
아니, 내가 떨어질게.
참, 안 그래도 궁금했는데 레이첼 누나가 통 안 보이더라?
아, 떠났어.
떠났다고? 설마 공룡이 멸종된 것처럼?
아니, 집 떠나서 대학 갔다고. 아무튼 그때 재밌었지. <laughs> 또 멋진 거 보여줘? 요즘 작업 중인 영상이야. 갑니다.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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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나비 춤이면 다 넘어오거든요. 어이 다윈, 지느러미 줘봐. 안녕 아이다오 감자동지. 앨런 내 친구. 왜 놀라? 내 근육이 누굴 닮았겠어. 부럽지? 뽀뽀 뽀뽀 뽀뽀. 와우! 난 약속이 있어서 먼저 간다. 이놈의 인기는 보통 식을 줄을 몰라요. 이봐 아가씨, 아가씨, 이봐 아가씨. 마사미가 나한테 윙크했어. 이렇게 하더라고. 얘들아, 적도에서 연락이 왔어. 거기보다 여기가 뜨겁대. 나 때문에.
계속 보니까 좀 멋지네.
재미도 있어. 내 포탈건 기억하지? 뛴다고 안 잡힐 것 같아? 어디 내 포탈건도 피해보시지. 이런, 빠뜨렸네. 다시 해야겠군.
서둘러! 얘 부모님은 두 구역 아래 계셔.
작아지는 총을 맞고 나면 훨씬 더 멀어질걸.
뭐 하는 거야?
너도 봤지? 난 너네랑 가족이랑 같다고. 검볼한테 난 친형제급이야. 진짜야. 진짜 친해. 응? 어?
야, 너 왜 그래? 그만 좀 해.
나도 그러고 싶은데 몸무게가 갑자기 2배로 늘었거든.
비밀의 문으로 안내해줘.
내가 왜 이러지? 검볼 목소리가 들리고 삐질삐질 땀이 나.
이거.
고마워. 뭐야? 네가 엎여 있었어?
네 미소를 보며 비명을 삼켜 화면 속에 널 보면 눈물 젖은 분노가 차오르네. 화면 속에 널 보면 의자에 앉은 넌 마치 여왕 같아. 그럴수록 내 심장은 다 들어가네. 날 보는 네 눈에 나는 없어. 화면 속에 널 보면 숨 막혀 그대 없이. 숨 막혀 그대 없이.
그래, 나도 우릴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
캐리! 아, 우린 정말 잘 통해.
그래, 근데 음악 취향은 예외지, 기억나?
캐리 지금 뭐 듣고 있어?
이건 네 취향은 아닐 거야.
어, 그러셔. 내 취향이 어떤 건데? 맞긴 한데 참고로 이 여가수들이 부르는 요들송은 한 번 들으면 다들 빠져. 그리고 난 로큰롤 음악도 아주 좋아해.
<laughs> 정말? 어떤 그룹을 좋아해?
<laughs> 너 말해도 모를걸.
아마 그룹 이름이 캔디베어나 보송이들 같은 거겠지.
<laughs> 아니! 막대사탕이란 그룹이거든. 너도 유치한 거 좋아하면서.
아니거든.
맞거든.
뭐?
너 조랑말 좋아하잖아.
쉬, 조용해. 그 얘기는 다신 안 하기로 했잖아.
괜찮아. 비공개 메시지야.
언제 해킹당할지도 몰라.
아하하하, 조랑말 좋아하셔?
유령이 좋아하는 말은 발 없는 말.
나도 조랑말 좋아해. 털이 참 부드러워.
그만해. 어쩌다가 DVD로 본 거라고 딱 일주일 동안이었어.
이거 공포영화 DVD잖아! 그럼 우리 건 어디 갔지?
로레타, 왕자님이 날 알아보시면 좋겠다. 어머!
캐리! 유치한 거 보면 눈 버린다더니 진짠가 봐. 얘 꿈쩍도 안 해.
공포 영화만 최고로 꼽던 내가 바보였어. 말해봐. 조랑말과의 우정에 끌려 마법의 성으로 들어간 공주와 왕자의 애틋한 사랑이 잘못된 거야?
아니. 근데 일단 네 강아지 좀 묶어줄래? 자꾸 귀찮게 해서.
강아지 아니야. 우리 할머니셔. 왜?
주로 뭐 드셔?
없어. 가끔 코딱지 정도?
괜찮아, 캐리. 우리 동네에서 제일 음산한 애는 너니까. 제일 귀엽기도 하고. 그래서 네 사진을 표지에 실으려는 거야.
좋아. 아, 사람들을 빙의시켰을 때 사진은 어때? 나도 몸이 있으면 좋겠다.
그럼 검볼몸에 들어와.
뭐?
아, 고마워.
잠깐!
<laughs>
다른 거 없어? 네 예쁜 얼굴이 하나도 안 나오잖아.
난 몸에 들어가기만 하는 게 아니야. 나쁜 기운을 내쫓지.
나돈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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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운동으로 기운 빼는 거 말고.
아, 그거? 훌라후프 같은 건가?
<laughs> 아니, 검볼이 질투 심했을 때 했던 거 말이야. 원 안으로는 넘어가지 마. 놈을 가두는 감옥이니까.
놈이라니?
질투. 검볼을 사로잡고 있는 악마야. 검볼 몸에서 나가라! 검볼, 그 안에 있으면 신호를 보내줘.
사악한 질투 악마를 어서 쫓아줘. 그때 정말 정신없었지.
<laughs> 내 첫 번째 결혼처럼.
뭐? 너 결혼한 적 있어?
뭐, 한 거랑 마찬가지지. 너도 그때 있었잖아. 그럴게. 그리고 당신 가가로스는 그 꽉 막힌 마음을 같이 나누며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대부분 아프겠지만 끔찍한 결혼 생활을 함께 하겠습니까? 네라고 한 걸로 칠게. 그럼 우리의 키스로 이 불경한 결합을 마치자.
왜 캐리가 희생을 해야 돼? 다른 방법은 없는 거야? 안 돼.
아, 알았어. 아, 빨리 해, 알버트. 주사위 굴려. 주사위 굴려.
못해, 손이 없잖아.
아, 그렇지. 내가 굴릴게. 6. 됐지? 카드 집어.
나 손 없다니까.
에, 그럼 나 혼자 다 하라고?
근데 검볼, 아까 한 말 진심이야? 우리 별로 친하지도 않은데 어떻게 밤새도록 놀아?
누가 너한테 물어봤어, 알비?
엄마한테 전화해도 돼?
그래, 빨리 끝내.
나 손 없거든.
몇 번인데?
<laughs> 흑역사는 이제 잊어줘, 데이빗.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너한테 좀 심했어.
잘 들어, 건방진 거짓말쟁이야. 당장 비밀 털어놓지 않으면 네가 상상도 못할 만큼 끔찍한 고통을 맛보게 될 거다.
검볼, 비밀 같은 건 없어.
너 후회하게 될 거다. 아! 아! 아우! 이런! 아! 정정당당하게 붙자! 아! 아! 아!
검볼이 내 부탁 들어준 적도 있어.
야! 언제까지 퍼져 있을 거야? 다시 데이트해야지.
난 못해.
해야 돼. 게임 세 판 하기, 파이 두 쪽 먹기, 침대에서 뒹굴기, TV 보기. 뭐야, 내가 할 일을 읽었네? 취소, 취소, 취소! 해야 돼. 다 칼멘을 위해서야. 네가 딴 여자 사귀면 너한테 미련을 버리고 행복을 찾아갈 테니까.
그럼 해야지. 칼맨을 위해서라면. 하지만 누가 나 같은 바람 빠진 풍선이랑 사귀겠어.
그야 없지만 빵빵해지면 마삼이랑 다시 잘해봐.
나 혼자선 빵빵해질 수가 없어.
고마워, 검볼.
천만에.
한 번뿐이었잖아. 쉽게 바뀌면 검볼이 아니야.
그래, 뭐 솔직히 검볼이 사과할 일이야 많긴 하지. 하지만 다윈 넌 나한테 좋은 친구였어.
아, 글쎄, 생각해보면 나도 너한테 몹쓸 짓을 몇 번 했어. 저격수 모드 가동!
야, 너 뭐하냐? 헉, 저기 온다. 잘 가라, 앨런. 아!
<laughs> 어쨌든 터트리진 못했잖아. 그럼 됐어.
네가 잘못 알고 있는데 우린 널 수천 번은 터뜨렸어. 끝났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랬지. 그래서 뭐 원래 풍선은 잘 터져.
너희 가족도 터뜨렸었어.
넌 딱 걸렸어. 넌 딱 걸렸어. 넌 딱 걸렸어. 아, 짜증나. 틀렸잖아.
뭐?
우리 집에 초대해서 그동안 너한테 못되게 군 거 사과하려고 했는데 나랑 놀기 싫어서 엄마 편찮으시다고 거짓말했잖아.
우리 엄마 진짜 편찮으셔.
오늘 밖에서 신나게 돌아다니시느라 병나셨나 보지. 아픈 척 그만하세요. 네?
우리 필 삼촌이었는데.
그리고 너희 아빠도 터뜨린 적 있어.
날 잡아주면 몸을 뻗어 가방을 집을게. 서로 바꿔야겠네요.
봤지? 통통 튀는 생명력이 우리 매력이야. 토스트와 비슷하지.
그래. 어, 잠깐! 토스트는 안 튀는데?
안톤 말이야. 걘 어떤 힘든 일을 겪어도 늘 되살아나잖아. 어?
봤지? 표지에 실려야 하는 건 내가 아니라 안톤이야.
그래, 인정. 안톤도 많이 힘들었겠다. 근데 넌 우리 때문에 장기가 빠진 적도 있어. 우리한테 그런 일을 당한 친구는 너뿐이야.
보자. 플래출럼 이식 수술이라. 아는 거 있어?
이걸 봐봐. 엘모어 생물책.
아, 풍선이다. 여기 있다. 플래출럼 이식 수술. 좋았어. 좋았어가 아니었네.
왼쪽을 살펴봐. 분비선이 있을 거야.
아니.
그럼 오른쪽은 어때?
없어.
뭐 보이는 거 없어?
아무것도. 그냥 공기로 가득 차 있어.
어디 봐봐. 정말 그러네. 모든 장기가 공기로 이루어져 있어.
아무거나 잡아. 플래출럼이 걸릴지도 몰라. 아니야.
다 눈에 보이질 않는데 어떻게 수술을 할 수... 으아! 공기가 사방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어! 으아! 여기 플래출럼부터 챙겨!
잡았어!
어떡해! 시간이 없어!
인공호흡을 해!
이것도 소용없어!
그럼 다른 거 아무거나 해봐!
무슨 일입니까?
마취도 풀리고 있는 것 같아.
어떻게 알아?
내 속이 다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
어떡해, 어떡해!
내 이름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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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
별로다. 딴 거 없나? 아, 진짜 못 말려. 왜 이런 곳까지 올렸대?
아주 오래전부터 널 지켜봐왔어. 옷장에 숨어서 차에 매달려서 우리 셋만의 예쁜 추억들. 니들이 있는 곳에 나도 있었어. 혼자일 때도 나와 함께야. 샤워 커튼 뒤라 너는 몰랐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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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도저히 못 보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를 눌렀잖아!
내 노래가 마음에 들었구나. <laughs> 내가 예전에 너희한테 완전 빠져 살았다는 거 믿어지니?
그랬어? 전혀 몰랐네.
응. 쟤 조심하자.
이제는 네가 날 따라다니네?
뭐? 아니야. 난 네 사진 중에 앨범에 실을 만한 걸 찾고 있었어. 아, 이걸 그렇게 읽는구나.
아이, 날 뽑았다길래 엄청 놀랐거든. 내가 어떻게 먹는지 알잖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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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잖아.
<laughs> 응, 짜증나지. <laughs> 그럼 어떻게 읽겠어.
아! 소리 내면서 먹는 애들 질색이지 않니? 니들은 조용히 먹네? 아, 맞다! 우리 새로운 놀이 해볼까? 친구들에게 나쁜 습관 얘기해주고 스스로 깨닫게 한 다음에 꼭 안는 거야. 티나! 나랑 내 친구 검볼 다윈은 네가 입으로 숨쉬는 거 싫어. 비위생적이고 입냄새가 진동하거든. 하지만 그렇게 생겨먹었으니 용서해줄게.
그냥 먹던 거나 먹자.
아, 그래, 먹자. 나 여기 앉아도 돼? 네 옆자리에.
맘대로.
점심도 같이 먹은 사이니까 한 가지 물어봐도 되지?
어?
그게 내가 다른 학교에서 전학 와서 적응하기 어렵더라고. 내가 좀 공주 같니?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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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공주. 아니야? 아, 그럼 공부만 하는 범생인가? 하지만 돋보기 안경만 벗으면 잘 나가는 퀸카가 되지. 아니야?
그 얼굴이 설마 최선이야?
아니, 누굴 흉내낸 거야.
누구?
그냥 넘어가. 어? 내가 비밀 서클의 멤버였을 때 기억나?
이리 오라 신참들아.
아, 안녕. 안녕하세요. 존경하는 교주님.
그게 치마냐?
넘어가.
용케도 우리 비밀 서클을 찾아냈구나. 비밀 지키는 비밀 서클에 가입하려면 신고식을 2번, 3번 치른다. 첫 번째는 극한의 고통 참기다. 고통을 줄 베개를 준비하라.
저게 나야. 맨 오른쪽.
응, 알고 있어. 나 참 베개로 고통을 주면 얼마나 주겠다고.
나 참 베개로 고통을 주면 얼마나 준다고.
미안. 그때도 똑같은 말을 했었네.
네, 맞습니다. 존경하는 교주님, 신참이라고 봐주지 마세요. 뭐든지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좋아요. 박쥐피 마시기, 불타는 칼과 싸우기, 마법사의 성에 침입해 공주 구해오기, 이렇게 센 것도요.
저런 거 안 해주면 또 일주일 내내 귀찮게 굴겠지.
받아주면 끝이 없다니까.
전 쟁반으로 하죠. 으아! 아직 참을만 해요. 아프지 않아요. 하나도 안 아파요. 아.
그만, 그만, 그만하면 증명됐다. 강인한 전사의 영혼을 가졌군. 어떻게 서 있을 수 있나?
랩 뮤직.
이건 또 뭐래?
피어싱, 욜로, 해시태그, 힙합 전사, SNS, 셀카, 스키니진, 에이요.
죄송합니다, 교장 선생님. 저 같은 초절정 순수 평화주의자까지 폭력을 쓰게 만드시네요.
이해해요.
알았어. 선생님은 쿨한 편도 아니셔.
스몰 선생님은 어때?
그분은 엄청 쿨하시지. 앨범도 내셨잖아.
지금밖에 못 사는 한정판 스몰 선생님이 자체 제작한 명반 한밤의 스몰입니다. 히트 싱글에 오른 히트 싱글도 들어있죠.
히트 싱글, 히트 싱글.
한 번 들으면 잊을 수 없는 곡, 얘는 내 아들이 아니에요.
보고도 모르겠나요? 얘 내 아들이 아니에요.
최고의 파티곡 로큰롤 교정 전문 치과의사.
로큰롤 교정 전문 치과의사. 로큰롤 교정 전문.
실험적인 노래도 있습니다. 어머니. 서두르세요. 재고가 떨어지면 살 수 없는 한정판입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앨범이네.
명상의 시간이란 동영상도 있어. 이건 내 취향일 것 같다.
안녕하세요. 명상의 시간을 시작하죠. 저는 스몰입니다. 아, 도사 스몰이라고 소개하는 건데. 오늘은 심호흡으로 움츠러든 기를 펴보겠습니다. 제 CD는 주유소나 편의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꼭 사세요.
가슴을 펴고 몸에 힘을 빼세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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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쉬고. 당신은 새로 태어났습니다. 즐기세요. 요가는 부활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나마스테.
선생님의 명상 강의는 마무리가 안 되더라.
누가 혹시 대체의학이란 말을 꺼냈니?
맞아, 나 하나도 안 아파. 몸에 아무 느낌이 없어.
대체! 얘들아, 이러면 안 돼요. 마법의 수정구슬 대회 어디서 해? 좀 좋아졌니?
네, 좀 좋아진 것 같네.
내 6개의 젖꼭지 눈이 과거, 현재, 미래를 본다.
기분이 어때?
200번을 찔린 직화구이가 된 기분이죠.
아, 선생님들이 참 한결같아. 가르치시는 게 없어.
그럼 학교에서 일하지만 선생님이 아닌 분을 골라야겠다. 로키 아저씨!
그건 아니지. 그냥 관리인인데.
그래도 아저씨 덕분에 학교가 안전하잖아.
안전하다고? 그 말 장담할 수 있어?
얘들아 안녕? 알았어.